민사특별법 딱 시험에 나오고 어렵지 않은 거, 그것들 위주로만 정리하겠습니다. 판례 어려운 거, 뭐 이런 것들, 저기 구석탱이 있는 거, 어쩌다 한 번씩 나오는 거, 뭐 이런 것들은 신경도 쓰지 마세요. 특별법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정리하겠다 생각하세요. 자, 먼저 주택임대차보호법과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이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요 내용은 거의 대동소이하죠. 근데 이제 좀 다른 부분이 있죠. 특히 이제 주임법과 상위법이 다른 거, 그것만 좀 주목하시면 됩니다. 상위법은 주임법과 내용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똑같은 경우도 많고요. 다음에 이제 다른 부분이 있죠. 그런 것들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주임법, 상위법, 공히 왜 만들어졌는지 목적이 나오고요. 두 번째, 어디에 적용되는가 적용 범위가 나오죠. 적용 범위는 물적 범위, 일적 범위라고 해서 객체가 뭐냐의 문제와 임차인이 누구냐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세 가지. 대항력 부여. 즉 주택이나 상가 건물의 신소유자에게 기존의 임차인이 임차권을 주장할 수 있는 힘, 예, 그 대항력 부여가 있고요. 보증금 회수가 있죠. 보증금 회수. 특히 담보물권처럼 경매대가부터, 경공매 대가로부터 후순위 권리자보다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는 경우가 있고, 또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가장 먼저 변제받는 권리, 이런 것들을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존속기간을 보장해주고 있고요. 갱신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존속기간 및 갱신. 이 세 가지가 핵심적인 내용이 됩니다. 세 가지가. 기타 차임 및 보증금의 증감 청구. 보증금을 월세로 바꿀 때, 월단위 차임으로 바꿀 때 그 산정률 제한, 표준계약서 사용 문제, 주택임대차나 상가건물 임대차와 관련된 분쟁, 조정위원회, 그리고 주임법에만 있는 임차권 승계, 이건 주택임대차보호법에만 있습니다. 반면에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에만 있는 권리금 회수, 이런 것들이 상임법, 주임법의 목차가 됩니다. 이 중에서 기본적인 조문 생각하시고 조문 외울 건 외워야 되고요. 그와 관련된 기본적인 판례들, 어려운 거 말고 그런 것들 확인하시면 됩니다. 먼저 주임법, 주택임대차보호법, 주거용 건물을 줄여서 주택이라고 부르죠. 제정 목적은 민법의 특례를 정해서 국민의 경제생활이 아니에요. 상위법은 경제생활이고요. 주임법은 주거생활이 아니에요. 주거생활의 안정의 보장, 그걸 목적으로 제정된 법이다. 적용 범위, 일단 물적 적용 범위는 주거용 건물이죠. 주거용 건물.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 임대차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주거용이라면 그 일부가 주거, 일부가 비주거로 사용되더라도 주임법은 적용이 됩니다. 반면에 전체적으로 비주거용 건물이라면 설령 그 일부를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다 하더라도 주임법이 적용되지 않지요. 당연한 거죠. 이때 주거용인지 비주거용인지 구별은 일단 계약 당시를 기준으로 하죠. 그래서 판례가 있죠. 사무용 건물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상태에서 주거용으로 용도가 변경되고 임대차했다. 그럼 임대차 계약 당시 주거용이었으니까 주임법이 적용이 되고 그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권이 인정된다. 이렇게 되죠. 계약 당시를 기준한다는 건. 그 다음 이 건물의 공부상 용도가 있죠. 건축물 대장에 보면 그거 가지고 공부상 용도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실지 용도로 판단한다. 실지 용도로. 공부상 용도가 아니라 실지 용도로 판단한다는 거. 그래서 계약 당시 실질적으로 주거용이기만 하면 그 건물이 미등기 건물이어도 무허가 건물이어도 주임법은 적용이 되고요. 세 번째, 전세권 등기하지 않은 전세. 채권적 전세라고 부르죠. 주택에 대해서 채권적 전세, 전세권 등기하지 않은 전세, 여기에도 적용이 되죠. 무허가 미등기도 적용이 되고요. 미등기 건물.
반면에 요건 꼭 기억해야 되죠. 일시사용임대차 적용 안 되죠? 숙박계약 같은 일시사용임대차는 적용이 안 된다. 이게 물적 범위 이렇게 되죠. 반면에 인적 적용 범위 원칙이 자연인만 되죠. 자연인이라면 외국인도 되죠. 반면에 법인은 주거생활이 없으니까 안 되죠. 근데 예외가 있죠. 주택도시기금을 재원으로 무주택 서민에게 임대주택을 지원하는 토지주택공사나 지방공사 또는 중소기업 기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중소기업이 직원의 숙소용으로 주택을 임대하여 직원으로 하여금 거주하게 한 경우 그 입주자가 인도 및 주민등록을 하거나 직원이 인도 및 주민등록을 하게 되면 공사나 중소기업이 대항력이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법인이 예외적으로 대항력이 인정되는 그런 예외가 있더라. 적용 범위 한 세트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 대항력 아주 중요하죠. 뜻이 뭐냐? 가장 기본이 되는 의미가 임차인이 대항력을 갖추고 있으면 신소유자에게도 임대차 효력을 주장할 수 있다. 이게 대항력인데요. 주임법이나 상임법은 여기서 더 나아가서 주택이나 상가 건물의 양수인은 임대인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본다. 그래서 보증금 반환 의무도 당연히 승계가 됩니다. 그게 대항력의 의미죠. 다만 주택에 또는 상가 건물에 선순위 저당권이 있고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을 한 경우 아무리 얘가 대항요건을 갖추고 있다 하더라도 그 주택이 경매가 되었을 때는 요 선순위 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기 때문에 임차권을 소멸하게 되고요. 경락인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즉 대항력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다. 대항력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다. 대항력의 의미와 제한 이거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제한, 선순위 담보권이 있고 경매가 됐을 때 경락인에게는 임대차 효력을 주장할 수 없다. 그렇죠. 대항 요건은 인도와 주민등록이죠. 인도는 점유하는 걸 말하죠. 이때 점유는 간접 점유도 되죠. 임차인들이 임대인 동의받아서 전대차를 하고 전차인이 대항요건을 갖췄을 때 전차인이 아니라 임차인이 대항력을 가지니까 간접 점유도 된다 이렇게 되겠죠. 주민등록, 첫째 전입신고한 때 주민등록한 걸로 보죠. 이때 전입신고는 언제 효력이 생긴다? 공무원이 전입신고서를 수리한 때.
결국 전입신고서가 공무원에게 도달한 때가 아니라 수리한 때 주민등록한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죠. 그 주민등록은 계속 존속하고 있어야 되죠. 인도의 주민등록은 대항력 취득요건 and 존속요건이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전출을 하거나 주민등록이 직권말소되면 대항력은 상실이 원칙이다. 단 동거가족의 주민등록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임차인만 전출한 경우, 동거가족의 주민등록은 그대로 두고 임차인만 전출한 경우는 대항력을 상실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주소지는 어느 정도 기재해야 되는가? 그 주소지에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이 존재한다는 걸 공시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상 주소지와 일치하게끔 신고해야 되죠. 따라서 임차인이 공부상 주소지와 일치하게끔 신고했음에도 공무원이 깜빡 잘못 기재했다. 이때는 대항력 인정되지요. 그리고 어느 정도 기재해야 되는가? 다가구는 단독이기 때문에 집업만 기재하면 되고요. 다세대는 집합건물이니까 동 호수까지 기재하라. 뭐 이런 것들이 주민등록에서 나올 수 있는 지문들입니다. 인도와 주민등록. 언제 대항력 갖추는가? 대항력 갖춘 시기 다음날 0시죠. 그런데 예외. 첫째, 갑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가 을에게 주택을 매각을 하고 그 자리에서 임대한 경우에 갑은 소유자에서 임차인으로 바뀌었다. 갑은 언제 대항력이 생기는가? 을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한 다음날 0시. 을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한 다음날 0시. 두 번째, 갑소유주택을 을이 임대하여 병에게 전대를 한 상태. 전대인 전차인이죠. 근데 을이 그 주택을 분양받아서 소유권을 취득해버렸다. 그러면 을은 임대인으로 바뀌었고 병은 임차인으로 바뀌었으니까 대항력이 생겨야 되는데 언제 대항력이 생기느냐? 을이 소유권을 취득한 즉시. 을이 소유권을 취득한 즉시 대항력이 생긴다. 세 번째가 요거죠. 선순위 저당권이 있고 임대차 한 상태에서 경매가 됐을 때 임차권 소멸한다 그랬죠. 그런데 얘가 기존의 임차인과 새로 임대차 계약을 맺었다. 그러면 얘는 기존의 대항력은 소멸하고 새로 대항력이 생기는데 언제 대항력이 생기느냐? 경락인이 소유권을 취득한 즉시, 경락인이 경락대금을 납부한 즉시, 완납한 즉시 새로운 대항력이 생기다. 이렇게 대항력 취득 시기와 관련된 내용까지. 대항력 가서 요 정도, 요 정도. 나머지 뭐 기타 어려운 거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기본이 되는 걸 생각해 달라. 네 번째가 보증금 회수죠.
일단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과 임차인의 목적물 명도 의무가 동시행 관계죠. 여기 동시행 관계. 두 번째, 임대인이 임대차가 종료됐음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반환하지 않으면 임차인은 목적물을 경매하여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아 회수할 수 있는데, 이때 임차인은 담보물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임의경매권은 없고 강제경매로 해야 돼. 강제경매. 근데 강제경매를 신청하려면 집행권원이 필요하고, 집행권원의 대표가 승소 확정 판명. <clears throat> 그래서 임차인은 임대인을 상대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승소 확정 판결을 받아서 요거를 집행권원으로 하여, 집행권원은 경매를 정당화시켜주는 원인을 말합니다. 요걸 집행권원으로 하여 주택을 강제 경매를 신청하게 되는데, 요 강제 경매를 신청하는 것을 집행개시라고 한다. 다만 민사집행법 41조에서는 동시이행관계에 있는 자가 집행을 개시하려면 자신의 반대 의무를 이행 제공하도록 하고 있더라. 그럼 그 민사집행법 41조를 여기에 적용을 하면 임차인은 경매를 신청할 때 집을 비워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집을 비우는 순간 우선변제권이 사라지니까, 대항력도 사라지니까 특별한 규정을 둘 필요가 있더라. 어떻게? 집을 비우지 않고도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 그래서 조문이 뭐라고 돼 있죠? 민사집행법 41조 규정에도 불구하고 반대의무 이행 제공은 집행개시 요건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즉 집을 비우지 않고도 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 이렇게. 집행개시 요건의 특칙이 있고요. 세 번째, 이 소송에는 보증금 액수와 상관없이 소액사건 심판법 규정을 준용하여 절차의 신속을 보장해주고 있고요. 네 번째, 목적물이 경공매될 때 그 경매 대가로부터 우선 변제 받을 수 있죠. 그죠? 근데 우선 변제를 받으려면요, 요건이 대항요건 당연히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 계약증서상에 뭐가 필요하다? 확정일자가 필요하다. 여기서 또다시 선순위 저당권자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 구별을 해야 됩니다. 선순위 저당권자가 없다. 그런데 주택 경매가 된다. 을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
경락인의 임차권을 주장하고 나중에 경락인으로부터 보증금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걸 원하지 않으면 법원에 배당을 요구하여 갑과의 계약을 해지하고 경매대가로부터 보증금을 우선 변제받는 두 가지 방법. 둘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선순위 저당권이 있을 때는 경락인에게 임차권 주장을 못하니까 배당을 요구해서 우선 변제 받아 나가는 방법 외에는 없다. 그렇게 둘로 나눠서 구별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죠. 보증금이 일정액 이하인 임차인, 소액임차인, 주택에 대한 경매 신청 등기 전까지 뭐만 갖추면, 대항요건만 갖추면 확정일자 필요 없고요. 그 보증금 중 일정액을 최우선 변제 받지요. 서울의 경우 1억 5천만 원 이하 보증금 중 5천만 원까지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더라. 기준이 4개죠. 서울, 수도권, 광역시, 그 밖이죠. 나중에 암기합니다. 8월 이후에. 어쨌든 주택임대차나 상가건물 임차인은 우선 변제권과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게 있더라. 그런데 요 최우선 변제권이 제한되는 경우가 있더라. 다시 말해서 최우선 변제 못 받는 경우가 있더라. 첫째가 뒤에서 보게 되는 임차권 등기명령 집행에 의해서 임차권 등기가 된 주택을 임차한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권 인정되지 않는다. 두 번째, 나대지에 저당권이 설정이 되고 그 후에 주택이 지어졌어. 그 주택을 임차한 소액임차인은 적어도 대지환가등금에서 그 저당권자보다 우선 변제 받을 수는 없다. 이렇게 두 가지 제한이 있을 수 있다. 임차권 등기명령제도 임대차가 종료된 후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임차인이 신청. 어디다가? 임대인 주소지가 아닌 주택 소재지 관할 지방법원에 신청하게 되고요. 기각하는 결정에 대해서는 항고할 수 있고요. 인용 결정을 하게 되면 등기소의 법원이 촉탁을 해서 임차권 등기가 경료가 됩니다. 이렇게 임차권 등기가 되면 없던 대항력 또는 우선변제권을 취득하고 있던 대항력 및 우선변제권을 유지한 채 전출을 하더라도, 즉 대항력권을 상실하더라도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은 상실되지 않습니다.
비용은 임대인이 비용 부담하게 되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임차권 등기명령 집행에 의하여 임차권 등기가 된 주택을 임차한 소액 임차인 최우선 변제권 인정되지 않는다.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과 임차인의 임차권 등기 말소는 동생관계가 아니다. 이런 것들이 딱 임차권 등기명령제도에서 기억나시면 됩니다. 보증금 회수 같은 건 굉장히 복잡해요. 경매가 되고 뭐 이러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 말씀드린 것만 딱 체크하자. 다섯 번째, 존속기간 및 보장. 갱신. 일단 존속기간은 기간을 정하지 않거나 2년 미만으로 정한 때는 2년으로 본다. 2년 보장. 두 번째, 2년 미만의 기간을 정했을 때 임차인만은 그 유효를 주장할 수 있다. 임대차가 종료됐음에도 불구하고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으면 보증금을 반환받을 때까지 임대차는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존속의제 이런 것들이 있죠. 갱신, 약정갱신 얼마든지 가능하고 법정갱신 있으며 갱신 요구권이 있죠. 자, 그 중에 법정갱신 요건이 뭐냐? 임대차 기간이 만료가 되기 6달 전부터 2달 전 사이에 임대인이 통지하지 않은 경우, 갱신 거절 통지 등을 하지 않은 경우 또는 기간이 만료가 되기 2달 전까지 임차인이 통지하지 아니한 경우, 둘 중에 하나. 임대인 통지하지 않았고 임차인 통지하지 않았고. 효과, 전임대차와 동일 조건이 돼 기간만 2년, 기간만 2년. 임차인만 해지 통지 할 수 있고 3월이 경과함으로써 해지가 된다. 3월이 경과함으로써. 이게 주택임대차 법정갱신의 요건과 효과. 반면에 갱신 요구권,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기간이 만료가 되기 6달 전부터 2달 전 사이에 갱신을 요구할 수 있고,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 거절할 수 있다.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거절하지 못한다. 여기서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정당한 사유가 9가지.
9가지. 그 중에 2개는 꼭 기억하자. 나머지는 상가 건물 임대차 있는 거하고 똑같으니까 상가 건물 가서 외우면 되는데 나머지 2개. 이기상 차임 연체한 경우하고 임대인 직계 존비속을 포함하여 직접 거주하려는 경우, 이때는 거절할 수 있다. 그게 아니라면 거절 못하고 갱신 요구권에 의한 갱신의 효과. 첫째, 전임대차와 동일 조건. 동일 조건. 단 차임 및 보증금만은 20분의 1 범위 내에서 증, 감. 기간은 2년. 임차인만 해지. 3월이 경과하면 해지가 된다. 이렇게. 여기에 주택임대차의 갱신 요구권에 의한 갱신의 효과가 되고요. 세 번째, 임대인이 직접 거주하겠다는 것을 이유로 거절한 다음, 직접 거주하겠다고 거절한 다음, 거절하지 않았더라면 갱신되었을 2년 기간 내에 정당한 이유 없이 제3자에게 주택을 임대한 경우 임차인은 뭐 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주택임대차의 계약갱신 요구권입니다. 상가 건물에는 이런 손해배상 청구 같은 게 없어요. 주택임대차에 있더라. 이렇게 주택임대차의 존속기한 및 갱신, 특히 갱신은 법정갱신과 갱신 요구권에 의한 갱신 구별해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경제사정이 변동이 있을 때 차임 및 보증금의 증감 청구가 있는데 증액은 제한된다. 증액은. 약정한 차임 보증금의 20분의 1 초과 증액할 수 없으며 1년 내 재증액할 수 없다. 보증금을 월단위 차임으로 바꾼다. 월세. 그 산정률 제한이 있다. 월단위 차임 월세로 바꾸고자 하는 보증금 곱하기 연 곱하기 일할과 한국은행 기준금리 더하기 2% 중 낮은 금액을 곱한 금액을 초과하지 못한다. 요거 기억하셔. 표준계약서가 있죠. 특히 주택임대차법은 주택임대차 계약을 서면으로 작성할 때, 국토교통부 장관과 합의하여 법무부 장관이 작성한 표준계약서를 사용한다. 법무부 장관이 국토교통부 장관과 합의하여 마련한 표준계약서를 사용한다. 그러나 당사자가 다른 서식을 사용할 것을 약정한 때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표준계약서라는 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임차권 등기명령제도가 있죠. 아, 임차권 승계가 있죠. 이게 왜 번호가 10번이죠? 아, 분쟁조정위원회 몰라도 돼요. 주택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 몰라도 되고요. 임차권 승계는 기억해야 돼요. 임차권 승계는요, 임차인이 사망하면 상속이 되는 게 원칙인데 그 사망한 임차인과 가정공동생활하던 사실상 혼인관계에 있는 자가 있었단 말이지. 이 사람은 상속권이 없어. 그래서 임차권을 승계할 수 있게 해놨어. 둘 중에 하나. 사망한 임차인이 상속인이 없어. 그럼 단독 승계. 사망한 임차인이 상속인이 있는데 따로 살고 있었어. 가정공동생활하지 않고 있었어. 그럼 이촌인이 친족과 공동승계. 승계를 원하지 않으면 임차인 사망 후 1월 내에 반대 의사를 표시하라. 그럼 승계하지 않을 수도 있다. 요거 주택임대차에만 있는 내용이죠. 요 정도 기억하시면 여기까지가 기본입니다. 여기까지. 요 정도 가지고 이제 지문을 요렇게도 틀어서 내고 저렇게도 틀어서 내고 그렇습니다.